When we first saw, 우리가 처음 보았을 때 그것을 from far away, 멀리 떨어진 곳으로부터 it looked, 그것은 보였는데 look이 이형식 감각동사지? 따라서 그 뒤에는 형용사가 보로 나온 것이어서 beautiful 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나왔고 아름답게 보였고 그리고 very different, 다시 형용사, 매우 다르게 보였는데 from the buildings, 건물들인데 the surrounding town, 주변의 도시의 건물들과 매우 다르게 보였습니다. 이 말이야. 자, it looked like a magical painting. 그것은 마치 보이기를 마술과 같은 그림처럼 보였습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a real place, 실제 장소라기보다는 오히려 마술과 같은 그러한 그림처럼 보였습니다. The admission fee, 입장료가 was high, 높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fee가 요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명사인데 이 요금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이미 가치적인 개념이 포함되었다 이 말이야. 여기에 이미 가치적인 개념이 포함되어졌기 때문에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는 high, low, 높다, 낮다이지 뭘 쓰면 안 된다? Expensive, 비싸다, 싸다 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된다 이 말이야. expensive나 cheap과 같은 표현을 쓰면 안 된다. 이미 명사가 가치적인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에는 비싸다, 싸다라는 형용사는 절대 어울릴 수 없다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입장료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러나 it was worth, 가치가 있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worth라고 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인데 얘가 용법이 전치사 적으로 쓰이는 형용사야. 따라서 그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될까? 명사가 튀어나와 있어야 돼. 그래서 every penny, 그 모든 돈의 가치가 있었습니다. penny라고 하는 게 돈의 화폐의 단위이고 명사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worth가 전치사처럼 쓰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오는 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걸 또다시 기억하면 되겠다. The white stone, 하얀색 돌인데 of the building, 그 건물의 하얀색 돌이 shone, 뭐의 과거형? shine이라고 하는 자동사의 과거형, 빛나고 있었습니다. 자동사라 했기 때문에 뒤에 부사, 밝게 빛나고 있었는데 in the sun, 햇볕에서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We read, 우리는 읽었습니다. In a book, 책에서. That, 뭘 읽었냐면 이 read라고 하는 read의 과거형의 동사의 목적으로 that절이 나와 있는 것이야. A king, 얘가 주어지 왕인데 자, 불리워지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지가 이름을 붙인 게 아니라 이름이 붙여진. 자, 샤야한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왕이 had the Taj Mahal 그러면은 타지마할을 짓도록 시켰는데 in memory 기억을 위해서 of his wife 그의 부인을 추모하기 위해서 타지마할을 지으라고 시켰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had는 무슨 동사지? 사역동사. 근데 타지마할이 목적어인데 타지마할이라고 하는 그 건물이 지가 진 거야, 지어진 거야? 지어진 거지. have가 지 아무리 사역동사라더라도 목적하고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으로 나와 있는 경우에는 목적 보어 자리에 뭘 쓰는 것이다? PP 형태를 쓰는 것이다. 그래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 built라고 하는 PP 형태를 쓴다. 사역동사라 하더라도 목적하고 목적 보어 관계가 능동일 때 원형 부정사이지 수동일 때는 PP 형태를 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웬만한 학교에서 거의 다 주관식 문제로 등장했기 때문에 주관식 문제로 반드시 암기를 해놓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야. 알았지? 지금 식은땀 나브로.